아, 이렇게 신현 일, 이가 아, 저기 초록초록하게 이제 산들이, 야, 너무 이쁜 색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신현 일, 이가 내려다 보이는 현장, 전망이 좋고 조경이 잘 되어 있는 자연 친화적인 현장 안내드리겠습니다. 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 큐 이사입니다.
와, 주차장비가 끝내주네요, 여기는.
<laughs> 그죠? 주차장 view만 봐도 돼.
네.
그냥 딴 거 볼 필요 없어.
네.
올라가면 더 이쁘겠죠?
네.
아이고.
네. 어, 조심하세요.
네네.
네, 지금 바닥 아스콘 다시 한번 깔아 드릴 거예요.
네네. 예, 다시 한번 깔아드릴 거예요.
네.
네.
벙커차 두 대. 네.
네, 벙커, 여기 오버헤드 셔터. 네.
음. 어, 물도 잘 빠지게 그냥 쭉 일자로 쭉 깔아주셨네요.
어, 그쵸. 네.
그쵸?
네, 배수 잘 되게.
네. 돼 있고, 오버헤드 셔터 뭐 달아드릴 예정이고, 들꽃마을, 산들마을인데 산들마을은 도시가스 정화조도 안 심어도 되고 상수도 다 들어오고 완벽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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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가스. 네. 다 좋아요. 조건, 쓰리 조건 다. <laughs> 네.
다 좋은데 여기 단지 요 그 배치상 다 남향 세대가 없었거든요.
네. 네. 네네.
유일한 남향 세대가 생겼습니다.
어, 남향세대예요.
<laughs> 네.
두 세대, 남향세대.
음, 음.
네.
그쵸? 애가 <laughs> 네.
네. <laughs> 남향세대입니다.
제, 네. 쟤는 좀 네.
약간 꺾였어요, 쟤는.
음.
네.
그래도 대신 금액 차이가 또 있어요. 또 장단점이 있으니까.
그쵸? 한 일억 정도 차이 납니다.
네.
네네.
씨씨티비 설치가 돼 있고요.
네.
뭐 차량 두 대 들어오시고, 뭐 전기 제가 수도예요.
네. 네, 수도.
네.
가려져 있는 거 수도. 네.
음, 주차장 폭은 충분히 들어오시겠죠.
네. 네. 오 미터 오십이면 충분합니다. 오 미터 오십.
네, 오 미터 삼십 정도 보시면 되고, 네, 뭐 층고도 재달라는 분이 계셔서 재드릴게요.
아, 삼십. 조금 붙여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층고도 재주세요.
네.
승용차는 충분히 들어가고 좀 탑차 높은 건 안 될 것 같아요.
이 미터 사십이면은 그 카니발 그 루프, 그 루프 있는 거 들어와요.
음, 음, 카니발 정도, 음, 리무진 정도는 가능합니다.
걔가 이 미터 십 정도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조금 내려오긴 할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자, 여기가 이제 주차장에서 통하는 문이 있고, 이제 요렇게 정문이 생깁니다. 내일 달아주신다고 합니다. 이쪽으로 정문이 생기고요.
네.
계단은 많이 안 올라가네요. 그쵸?
어?
우와, 이렇게 넓은 정원이,
여기,
우와,
여기 개 깔릴 텐데?
그러게요. 너무 넓게 잘 나왔는데요.
크네요.
<laughs> 정원이.
크네요. 네.
와, 정원, 어, 정원 맛집이라 그랬잖아요, 제가. <laughs>
저희가 개 깔리면 마당은 일부 좀 포기하시라고 하시는데, 여기는 마당도, 네, 자연녹지인가?
네네. 여기는 계획관인데도 마당을 포기 안 하셔도 돼.
확인해 볼게요. 네. 건물도 크던데.
네.
그쵸?
와, 여기는 view가 이쁜데도 정원까지 이쁘게 해서 저기 내려다 보이는 거 보이세요? 와.
네네. 소나무도 이쁜 거 세 그루나 걸로 다 넣어주셨고, 네, 화산석.
네. 건축주분께서 이런 소나무 조경을 신경 많이 쓰신 것 같아요.
네, 화산석으로 이제 다.
네. 네, 네.
어, 여기도 어, 소나무 하나 더 있네요.
여기도 있어요.
어, 저기 가운데 소나무 아니고,
저거는 소나무 아니에요.
네, 중정식으로 이렇게 또 이쁘게 화단을 해주셨어요.
네. 여기가 중정 라인 쪽으로 해서 이렇게 분재를 섞어서 이렇게 또 꽃도 심으면 이쁘겠죠?
네.
네. 이렇게 이 안에서 이 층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중정 개념입니다.
집 실내에서 다 보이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저희가 이게 중정이 들어가면은 이게 이렇게 돼 있었으면은 그냥 외벽 마감 비용도 줄어들고 창호 비용도 줄어드는데 <laughs> 이렇게 네.
네. 네. 당연하죠. 네. 네. 근데 팠는데 <laughs> 저기 또 창호가.
네, 중정이 생기면은 비용이 많이 늘어나요.
네. 훨씬 많이 들어가요.
네.
이렇게.
음.
그래도 분리했어요.
이쪽은 네, 파벽돌, 이건 라임스톤.
여기 또 파벽돌과 라임스톤. 와. 네. 잠깐만요. 한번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릴까요? 되게 두 가지의 재료를 써가지고 <clears throat> 특이합니다.
네, 여기 지금 창틀 테두리도 다 이거 그 오리지널 징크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아, 본부장님 너무 이뻐요, 외관이. 오늘 날씨하고 어울려서 이 조경과 집이 너무 어울리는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
그죠? 네. 한 동, 두 동.
네.
네. 한 집, 두 집 아니에요.
네.
<laughs> 처음에 저 한 세 동인 줄 알았어요.
저도 세동인 줄 알았어요.
네. 음, 근데 가운.
왜냐면은 중간에서 꺾여 있, 이게 다르니까 재료가.
네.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달라 보이잖아요. 네. 집이. 요거 하나 저거 따로 있는 거 같잖아요.
네. 이쪽이 남쪽이에요.
네, 남쪽. 네.
남쪽이고, 요, 일단 실내 들어가서 보여드릴 거지만, 저 남쪽, 예, 남쪽으로 창을 많이 내주셨어요.
지금 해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동남향. 네. 맞습니다. 동남향.
들어가 보죠.
자, 들어가 볼게요. 네.
방화문, 음, 튼튼하게 설치가 돼 있고, 음.
네. 저희가 외관이 너무 이쁘니까 정원하고 한참 보여드렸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이야, 또 신발장 맛집이네. <laughs> 네.
저희 명문세가가 한 칸이 더 많긴 하네. <laughs> 그죠?
네. 아, 그래도 많은 거예요, 이것도.
네. 열두 칸 양쪽으로.
예.
네.
저희 명문세가는 길게, 거기가 사실은 더 많죠.
네.
훨씬. 네.
음, 끝, 끝까지 다 안 올리긴 하-, 했네요.
네, 이렇게 하셔도 충분한 것 같아요.
음. 네.
네, 끝까지 안 오셔도.
네. 요 위로 조명 들어와도 이쁘겠다.
네. 네네. 조명 넣으시면 더 이쁘게, 이 밑으로도 마찬가지고.
그쵸? 음. 음.
네. 지금 불을 안 켰어요, 아직.
아, 그래요?
불 지금 일가소등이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들어가 볼까요?
네, 이제 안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열쇠도 있네요?
어, 잠겨요?
네.
<laughs> 네. 어, 부드럽게 열리네요. 네. 자, 중문 여닫이.
일괄소등.
네, 일가소등 켜주세요.
부장님 좋아하는 르그랑.
어, 르그랑.
어? 안 켜지는데요?
그러면 배전판을 끄신 거 아닐까요?
네. 차단기.
차단기. 네, 그걸 껐네요. <laughs> 나중에 일가소등 될 것 같아요.
네.
이거는 한번 꺼볼까요?
네, 이거 뭐.
어, 일가소등 이따 설치, 나중에 설치해 주실 것 같아요. 이걸로. 여기 일가소등 같아요. 그렇죠? 아직 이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네.
우와! 이게 또 뭡니까?
이거 십 미터 넘는 거 아니에요?
십 미터 가까이 돼요. 제가 볼 때 십 미터 넘지는 않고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딱 십 미터.
아, 십 미터.
<laughs> 네.
그러니까. <laughs> 네.
어, 에어컨 들어가 있고, 아, 아까 보던 전망.
네. 와. 아니, 전망도 전망이지만 또 여기 또 이렇게 대나무를 심어주셨어요.
제가, 어, 그러네요.
운치 있게.
네네.
카페야.
음.
세불 이렇게 딱 놓으면, 어, 이 앞에도 시원시원하게 뚫려 있고. 와, 제가 좋아하는 이 전망이, 조경과 전망이 너무 좋은 그런 현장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창호도, 음, 알루미늄 바디 시스템 창호 들어가 있고, 어우, 묵직한데요?
음. 네. 네. 어, 창호도 두껍게
음. 네.
잘 설치가 돼 있네요. 단열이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해가 양쪽으로 다 들어오고 있네요.
지금 동쪽, 남쪽.
오전. 네.
일단 점심때면 이쪽으로 해가 들어와요. 네. 아, 바닥은 뭘까요?
음, 지금도 일부 들어오고 있고. 네.
바닥은 포세린 타일이죠? 네.
네, 포세린 타일.
네. 왜 신발 안 신으셨어요? 바닥이 차가운데.
어, 네. 신을게.
네, 신으세요.
네.
네.
음.
어, 주방하고 엘디케이 구조.
주, 네. 시공은 현재 안 들어가 있긴 한데, 이건 한번 여쭤볼게요.
캐비닛. 이, 요거는 넣어야겠다. 그쵸?
네네.
깔끔하게 넣어야 되겠어요.
어, 주방 공간도 지금 식탁도 따로 여기로 하나 놓으셔도 돼요.
네.
그쵸?
어, 당연하죠.
넓어서.
이거, 저는 여기다 길게 놓겠어요. 이 너무 좋, 여기가 좋잖아요.
네.
이렇게 대나무.
그쵸?
네. 지금 진달래도 피고 있고. 와.
요 도로는 안쪽에 세, 집이 저기 내 집하고 요 뒤, 뒤쪽에 두 집인가 한 집 더 있을 거예요.
끝이에요. 새 집 끝. 아, 내 집이구나. 아, 이쪽에 한 집. 어, 네. 네네네네. 그 집밖에 안 다녀요.
그분, 예, 예, 막다른 길이에요.
음, 음, 맞습니다.
네. 또,
자, 주방 한번 설명드리죠.
어, 어. 이건, 이건 엔지니어 스톤 같은데요.
네, 왜요? 그쵸?
그쵸? 칸스톤 아, 아니면은 비아테라.
칸스톤 아니면 칸스톤 같아요.
네.
그쵸? 칸스톤. 음.
어쨌든 엔지니어 스톤 계열, 네, 들어가 있고, 싱크 볼은 키친바흐.
네네네. 네. 키친바흐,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
네. 한샘 키친바흐.
네.
네, 세라믹 코팅되어 있는 싱크 볼 들어가 있고, 음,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에, 그쵸?
네, 아메리칸 스탠다드.
엔지니어 스톤이네요. 여기 이음매 있죠?
네, 맞아요. 네.
네. 이 집이 십오억 육천이네요.
네, 십오억 육천.
네. 십오억 육천.
네.
그리고 엘리카 후드 들어가 있고, 한샘 삼 구 인덕션, 냉장고 자리.
네. 네. 네네. 네, 들어오면 됩니다.
여기는 들어온대요?
아직 안, 아, 예, 아까 얘기했어요.
어, 양계형 들어올 것 같은데요?
네.
그쵸?
양계형 김치냉장고.
김치 냉장고.
네네.
여기는 그냥 일반 수납.
네.
가구도 다 도장 쓰셨고, 네.
네.
블룸 경첩 들어가 있고요.
음. 네. 위에 등도 이쁘네요. 이거. 와.
어?
<laughs> 등 이쁘죠?
네.
<laughs> 네.
없네요?
어느 게?
식기세척기가?
식기세척기?
응.
숨어 있는 거 아닐까요?
아니요, 없어요.
아, 식기세척기 뭐, 그쵸, 그쵸.
네.
여기, 여기 없어요. 없어요.
음, 없어요.
네.
네.
요즘에 뭐, 워낙 막 계속 있다 보니까. <laughs> 제가
네. 어느 순간부터 이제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처럼 저희가 찾게 되네요.
<laughs> 네.
네. 근데 뭐 일부 요거 한 칸 빼서 넣을 수는 있어요.
아, 넣으면 돼요.
네.
네. 어려운 거 아닙니다. 거기다 넣으셔.
네.
아, 이쪽으로 넣으셔야겠다. 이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 아, 네. 수도랑 그 배수 때문에 싱크볼 옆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음, 네. 네. 네네.
음, 키친바흐.
네.
네. 여기 밥통 놓으시면 되시고.
밥통자리. 네.
음, 어, 오.
부드러워요?
네.
키친바운 거니까 레일이 좋죠.
레일은 아마 블룸 거 들어갔을 거예요.
네.
네.
맞아요.
그쵸?
블룸 들어갔어요.
네, 블룸.
어, 이것도 이쁘네.
네.
뭐야, 어, 네.
블룸. 음. 시스템 망장.
네, 시스템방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쵸? 없, 네, 요것도 요새 이제 또 없으면 서운하잖아요.
그쵸. 요것도 없으면 또 요새 좀 뭔가 허전하죠?
<laughs> 네. 네.
네, 있어야죠. 네. 식재 빼고는 다 있습니다. 네, 냉장고까지 다 있는 거예요.
음, 네. 음, 추가로 하면 되니까 뭐. 저희 리차임은 광파오븐도 안 놔줬었어요.
네, 어,
<laughs> 네.
하긴 뭐, 그쵸?
저희는 뺄 수 있는 건 다 뺐었어요.
아, 가성비 집이니까.
네. 네.
<laughs>
음. 이런 데도 뭐, 전체 채우긴 그렇고 하부장 같은 거 하나, 뭐 나중에 추후에 설치하셔도 되시고, 그냥 여유 있게 쓰셔도 되시고.
네네, 네. 오, 여기 또 뭡니까? 조경이 다 대나무로 둘러싸여 있네요.
네. 네.
요즘 이렇게, 아, 이쁘네요. 이것도 이렇게 해주시니까 음. 뒤쪽도 이렇게 신경 써주셨어요.
네.
여기, 와, 세탁실 겸 다용도실, 보조 주방, 가스, 도시가스니까 개수대.
다용도실이 넓은데요? 네. 가스레인지까지? 네. 음.
이야, 거기는 뭐예요?
어, 보일러, 보일러인 줄 알았는데 보일러가 없네?
오, 키 큰 자. 음.
네.
보일러는 그럼 여기 세탁실인데 보일러는 외부에 있나요?
옥상에 있나?
<laughs> 보일러 찾기, 보일러 찾기 대단 어, 해봐야 되는데 설마?
찾아볼게요. <laughs> 네. 네.
아, 이게 안 열리네? 아, 아니, 없어요. 보일러실이 없는데 어, 보일러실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거기는 이제 세탁하고 이제 자연건조 바깥에다 하시면 되실 것 같고.
네. 네.
네. 음.
네.
이게 좁아서 세탁기가 안 들어가려나 했는데 저 뒷문으로 들어오면 되네요.
저, 어, 이 정도면 충분해요.
네네.
네, 충분합니다. 여기도 문이 달리잖아요, 지금.
네, 이렇게 슬라이딩.
있잖아요. 어, 네. 문이 있어요.
네.
슬라이딩도. 네. 자, 어, 이제 주방 거실 엄청 넓습니다.
이제 주방 거실 봤어요. 네. 반대쪽이 또 있죠? <laughs> 네.
<laughs>
와, 네.
삼십육 평짜리니까 아직 반만 봤습니다. 네.
세면대 들어가 있고 하부로 다 수납장 다 넣어주셨고, 네.
거실 세면대.
음. 조명 들어오겠죠?
네, 들어오죠.
누르라고 불 들어가 있어요. <laughs> 네.
음, 네.
색깔도 바뀌고 선반까지 다 해주셨고 콘센트.
네. 네. 어우, 깔끔합니다.
네.
자, 화장실.
음.
음, 미스트 유리로 돼 있고.
네. 아메리칸 스탠다드 변기, 뭐 고압 스프레이건, 상부 수납장, 샤워 부스로.
네. 음. 부스.
네.
무인지로 깔끔하게 돼 있고, 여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여기 선반 딱 올려놓기 좋게 밑에 있고, 빠르게 수쪽, 어, 높이 잘 달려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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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발 올려놓으면 안 돼요.
여기다가?
네.
<laughs> 안 되죠, 안 되죠.
옛날에 세면대에다가 발 올려놓고 씻다가 엄마한테 많이 혼났는데.
예. 떨어져요.
그렇죠.
<laughs> 어, 환기창도, 어, 대나무가 보여요, 여기서.
어, 환기창도 크게 돼 있네요. 네.
이렇게 화장실에서. 자, 우리 그러면 화장실까지 봤고요. 아, 여기서 이렇게 또 보니까 느낌이 또 다르죠?
네.
네.
음.
꽃도 좀 심어주면 이쁘겠네요. 그죠? 주변에.
네. 알록달록하게.
네.
음.
자, 일 층에 방이 있죠. 평수가 크니까.
저기 부모님 쓰셔도 되겠는데?
어, 이거 충분히. 예, 사이즈가 커서 붙박이장 하셔도 충분히 침대 놓고 쓸 수 있는 크기입니다.
사이즈가 커요. 네, 삼 미터 나오고요.
길이가 이제 사 미터가 넘을 거예요.
길이가 거의 사 미터 가까이가 아니고 사 미터 오십삼.
네. 그러니까 사 미터 넘죠. 네.
에어컨, 전공구, 음, 창호도 여기 바로 테라스 이용하셔도 되시고, 네.
네. 바로 시스템 창호 바로 나가서 테라스.
음, 요 가운데 조명도 보이고.
어. 와, 조경 맛집이야. 봐봐요. 부모님 주셔야 돼, 이 방은.
왜요?
왜냐면 봐봐요. 그냥 자연 치유야, 이건.
네네.
딱 있죠? 여기 또 딱 이렇게 보이죠? 일어나면, 침대에서 딱 일어나면, 어, 너무 좋습니다.
네. 지금 밑에 걸레받이도 마이너스 몰딩, 상부도 다 마이너스 몰딩 해주셨고, 네.
네. 마감도 깔끔하게 잘 되셨습니다.
음, 알루미늄이요? 알루미늄?
알루미늄.
네.
샤시 비싼 거예요.
에린도어, 최수종.
네.
네.
<laughs> 최수식 선전의 이름도.
전에 송종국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바뀌어요, 수시로. 네. 자, 여기 또 뭐예요, 이 공간은?
음, 여기도 문이 있네요?
이 공간이 보일러실인가요? 그러면?
방화문인데? 아, 아, 아니요?
이, 이 공간은 외부, 아, 외부, 외부 사이드 공간이네.
어, 그냥 넓은데 여기 나갈 일이 거의 없을 것 같긴 해요.
네. 그쵸. 여기 이제 난간 해주시겠죠?
네.
네.
네. 혹시라도 위급 상황에 화재 시.
네. 맞습니다.
네.
거기는 계단 창고일 텐데, 그럼요?
네.
여기가 보일러실이네요.
여기
거꾸로! 거꾸로 보일러.
거꾸로.
<laughs> 거꾸로 건데기.
거꾸로.
여기가 보일러실이었어요.
네. 네네.
와.
저 옆에 붙어 있는 거 저 빨간 통 그때 뭐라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저게 연소를 이렇게 뭐 해주는 이렇게 뭐라 그랬어요.
하여튼 뭐 도움 주는, 네, 기능상 도움 주는 거라고 했는데, 네, 까먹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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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설치하는 게 훨씬 비싸다고 얘기했어요.
<laughs> 네.
저도 까먹었어요.
예전에 그 명문세가 위치를, 네.
자주 있지가 않아, 저게 사실. 예.
음. 또 보일러가 검은색이네요.
설명은 들었는데. 어, 저도, 그리고 커.
네. 그럼, 네.
요거 하나로 다 해놔봐요.
음, 네.
음, 효과가, 이게 저게 용량이 큰가 본데?
음.
거꾸로니까? 거꾸로. 음. 자, 여기서 이제 계단. 어, 이쁩니다. 난간이.
네.
난간이 디자인이 이렇게.
네. 요거 이렇게 뚫려 있는 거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예, 근데 좀 계단이 낮아요.
싫어하시는 분도 있으세요. 네. 막으면 돼요. 네. 어, 네네.
그쵸? 음. 딴 데 막 이만큼씩 뚫려 있어서 막 발 빠질까봐 애들 걱정하시는데, 요 정도는 뭐 크게 안 무서워하실 것 같은데.
이제, 그쵸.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애완견 키우신 분들이 요거 이제 막아달라고 하시거든요. 막으면 돼요.
네.
나무 대서. 어려운 거 아닙니다.
네.
네. 그리고 신발 안 신으셨구나, 또. 발 안 신어요? 겨울은 지나긴 했는데. <laughs> 이 층은 또 불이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계, 네. 아, 계단판도 넓어가지고 발이 다 되는데요.
네. 어, 되게 편안하네요. 올라가는데 진짜 편안하게 올라옵니다.
음. 그래서 옛날, 예전에 뭐 복층 빌라 같은데 이제 지그재그로 올라가는 데들도 있고 뒤꿈치를 넣, 걸어 내려야 되는 데들도 있었어요.
어, 네네. 네, 이게 다, 다 넓어서 한번 제 발 한번 찍어 들어볼까요?
네. 네.
되게 편안해요.
네. 삼십 센티미터는 되겠죠?
어, 네, 네, 편안합니다.
안 되나? 어, 자. 네, 삼십 센티미터 돼요.
네.
네. 이런 데는 도장 마감 돼 있어요.
어, 도장이에요.
네.
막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그림 하나 걸어 놓으시면 되겠다.
네.
여기다 벽 박지 말고 이렇게 피스 박아서 하는 거 있어요.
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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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깔끔하게 요새는 피처레일처럼 박을 수 있습니다.
조명. 조명도 필립스.
네.
네. 첫 번째 방.
네. 음, 아, 요 방은 밑에 방이랑 똑같은 크기네요.
어. 여기는 저 뒷산, 뒷산까지 다 보이네요.
조망? 어, 조망. 조망 봐야죠.
네. 요 집이 이십억 넘게 팔렸던 집이에요.
요 앞에 집, 바로 앞에 집.
네. 요 밑에 집도 이십억 넘게 팔렸고, 네.
<laughs> 여기 밑에.
그 밑에 뭐 십삼억, 뭐, 네.
아, 이쁘다. 초록색으로 이제. 저는 요때가 제일 이쁘더라고요. 요때 좀 지나서까지, 오월까지.
네, 저는 가을에도, 가을에도 끝내주죠.
가을에도 이쁘죠?
네, 단풍도 이쁘고.
근데 저는 파란 게 더 이뻐, 사실.
네.
가을, 가을보다는.
음, 밑에 방하고 사이즈가 거의 비슷한데요.
네.
삼 미터에 삼 미터 육십팔.
네. 근데 여기는 붙박이장이 돼 있습니다.
네, 네 칸짜리.
네.
이렇게 설치하셔도 되시고, 길게 쭉 설치하셔도 돼요.
음. 네.
음.
아까 일 층 방도 이렇게 설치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아니면 길게 쭉.
네. 저 중정 때문에 지금 마감 비용이 훨씬 많이 드는 거예요. 창호값하고요, 대리석값하고.
그렇죠. 여기 다 창호가 되는 거예요, 이게.
네. 대신에 채광이 또 여기로 들어오잖아요.
오, 남쪽이니까. 이게 남향이니까. 동남향. 어, 깔끔하죠, 여기도. 자, 일 층 방이랑 똑같은 방 크기 두 개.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공용욕실.
공용욕실. 데자뷰. 똑같네요, 밑에랑.
똑같아요?
네.
<laughs> 아, 똑같아요.
네.
자, 데자뷰. 어, 똑같아. 완전 똑같아. 설치된 것까지 똑같은데요?
네.
아, 똑같으니까 한번 지나가겠습니다. 자,
뭐 앞뒤로 뭐, 아, 여기는 다 뚫려 있어요.
오, 여기는 너무 그러니까 이게 다 뚫려 있고 다 조경이 돼 있어.
사면이 다 뚫려 있어요.
푸릇푸릇해.
네.
아, 여기 좀 남의 집이 약간 보이긴 하는데 뭐 커튼 쳐놓, 쳐놔야겠죠, 낮에는?
네. 커튼 블라인드 이렇게 하시면 되죠.
네, 하면 되죠. 네, 남의, 남의 집 보니, 보는 건.
음. 아니면 한 이, 삼 년 지나면 이 대나무가 여기까지 다 올라올 거예요.
음. 네, 좀 막아드릴 거예요.
네네.
네.
음. 지금 옆집도 이제 봄 돼서 이제 공사하고 계시죠?
네. 네.
네.
자, 요 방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메인 룸인가요?
메인룸은 아니에요.
어, 작은 방이네요. 어, 근데 작은 방 아니에요, 이것도. 방 큽니다.
네. 여기도 삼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오십?
삼 미터 사십.
아, 거의 같아요, 방 크기.
네.
네.
창, 창. 진짜 이 건물 창.
네. 창호 많이 들었겠다, 샤시가.
네.
네. 시스템, 시스템 에어컨. 네. 자, 여기는 시스템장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방 몇 개 본 거예요?
지금 세 개째.
세 개째?
네.
밑에 하나, 둘, 셋.
방 세 개째, 세 개째.
이제 네 개인데 네 개 가기 전에
여기 멀티룸이. 요게 베란다 밑에를 활용한 것 같은데요.
뚫려있는 멀티룸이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베란다 개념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발코니 개념으로.
음, 이거 뭘로 쓰죠?
어? 이거?
뭘로 쓸까요?
이거 뭐 여러 가지 쓰면 되죠.
여러 가지?
응.
문 못 열어요?
아니, 아니, 열려있어요.
<laughs> 네.
자, 여기는 막아서, 막아서 멀티룸 쓰셔도 되고, 저기 샤시에서.
네. 음. 네.
이대로 해서 여기를 뭐, 테이블 놓고, 테이블 공간, 아니면 빨래 말리는 공간.
음. 저는 런닝머신 놓을 거예요.
아, 그렇지. 운동할 수 있는 공간.
네.
어, 그러네.
네.
여러 가지.
네. 단, 네, 네.
전기 다 돼 있잖아요. 저기.
단독주택 사시면은 열 시건 열한 시건 뭐 새벽이건 막 뛰어, 뛰어도 돼요.
음. 아, 저도 상관없죠. 우리 집 밑인데.
네.
네.
층간소음 뭐 그런 거 걱정 없이.
아, 그럼요.
네.
제일 좋은 거. 어, 저, 아, 그렇구나.
어?
한번 나가, 여기서 뭐, 러닝머신 뛴다 생각하고서, 우와! 아, 좋네. <laughs> 그렇죠. 조명, 지금 이게 딱 전망 보면서, 아, 내려다 보면서, 어, 맞네, 맞네.
네. 요새 런닝머신 이렇게 각 이렇게 올라오는 거 있더라고요.
아, 있어요, 있어요.
네.
네.
그거 산 보면서 그거 뛰면 진짜 등산하는 느낌 나시겠다.
어, 효과가 확 나겠는데?
네.
요새 운동 좀 하니까 좀 이제 운동에 관련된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아, 네.
어? <laughs>
요새 바빠서 못 가고는 있긴 해요.
네.
제가 서 있는 데서부터는 이제 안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문은 따로 설치 안 되고요.
네.
바로 여기 세면대, 여기도 불 들어오고, 네.
네. 안방, 안방 세면대요. 그러니까 안방 따로 세면대.
음, 욕조가 설치된 안방 욕실.
네. 자, 그쵸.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 변기랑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쪽으로 수건 놓는 데도 돼 있어요. 수건걸이랑. 거기가 뭘까요?
드레스룸.
어, 드레스룸.
여기 드레스룸에도 또 창호 다 해주셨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에 음, 깊숙하게 들어가요.
네. 네. 그쵸.
거의 일곱 칸 정도 보시면 되시고, 스타일러 들어오겠네요.
꺾여서 깊숙하게. 네. 타일러가 기본인지는 모르겠네요. 이거 여쭤봐야 되겠는데.
네, 네, 확인해 볼게요.
네.
네.
그리고 서랍장, 액세서리장.
액세서리장.
네. 드레스룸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돼 있습니다. 네, 미스트 유리로.
이제 여기가 침실.
네.
저 완전히 분리가 돼 있어서, 음, 네.
오, 진짜 크네요, 여기는 또. 네.
그 기상 시간이 부부끼리 또 다를 수가 있잖아요.
네네네.
음. 그랬을 때 뭐 뒤척이고 옷 갈아입고 뭐 씻는 소리에 깰 수가 있는데, 좀 떨어져 있어서 좀 덜하긴 하겠다.
네. 오. 그게 완전 분리되어 있는 느낌 나네요.
그쵸?
여기 화장실하고 다, 그죠?
네. 네.
이 바깥에서 옷 입고 씻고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딱 분리돼서.
네.
방문만 닫으면.
사 미터 이십.
네. 와, 여기, 어, 폭도 넓고, 길이도 길고.
여기는 뭐 사 미터 팔십. 네. 네.
음. 그리고 창도 이렇게 픽스창과 메인창이 통창으로 돼 있어서 전망도 쫙 나오고 좋습니다.
네. 겨울에 여기 진짜 따뜻할 것 같아요.
어우, 샤시가 진짜 비싸게 샤시로 해가지고 난방 잘 될 것 같습니다.
뭐 방이 넓죠? 많이 넓죠?
네.
안방이니까. 시스템 에어컨. 네. 자, 이렇게 해서 메인룸까지 다 봤네요. 그쵸?
네. 뭐, 장, 뭐, 네, 드, 드, 드레스 뭐 부족하다고 하시면은, 네.
아, 창 필요 있는데 뭐 굳이 하나 더? 방이 넓으니까 워낙 화, 화장대도 안 되고, 그쵸?
네.
화장대 겸 창.
어, 부장님 이거 그건데? 소리 나는 거? 뽕.
어, 뽕?
네.
그러네. 요새 이게 맞네.
어? 아닌가?
이건 아닌가 보세요? <laughs> 이건 아닌가 봐.
안 눌리네? 안 눌리네?
뒷뽕이 아니네.
네.
<laughs> 비슷해, 근데 비슷했어.
다 봤어요?
다 봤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끝, 끝 아닌가요?
삼 층 있다 그랬잖아요.
<laughs> 알아요.
알겠죠? <laughs> 네.
<laughs> 저도
지금도 꽤 오래 보셨는데 또 한 층이 더 있네.
한 층이 더 있습니다. 열한 평짜리 삼 층 다락이.
그냥 다락이겠죠?
네네네.
네. 별로 기대 안 하고 올라갈게요.
네. 기대하지 마시고.
네.
일단 방 네 개입니다. 여기까지. 방 네 개. 방 네 개고. 이야, 여기, 그래, 다락인데 층고가 나쁘지 않아. 그쵸?
네.
충분하죠?
근데 뭐 멀티룸으로 막 주방 시설이나 이런 건 없어요.
네.
네.
주방시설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에어컨 있고.
네, 근데 에어컨 있고 하니까 얘도 공부방이나 서재 써도 되겠는데요?
음, 어. 그쵸? 네.
여기다 가, 제가 이렇게 박공지붕 가운데다가 이제 책상 놓으시라고 했잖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양쪽으로 해서.
네. 충분히 높으니까, 층고가.
네. 테라스가 양쪽에 있는 거예요?
양쪽에 있어.
연결,
테라스가 이쪽으로도 있고.
연결돼 있겠죠?
연결? 연결 안 돼 있을 것 같아. 따로 떨어져 있을 것 같은데? <gasps> 커요, 테라스가. <clears throat> 아, 연결돼 있네.
에이,
아, 안 돼 있네, 안 돼 있네.
테라스 엄청 큰데?
<laughs> 안 돼 있어.
네, 분리, 분리형 테라스.
분리형 테라스인데도 겁나 커.
그쵸?
야, 테라스 이렇게 커.
와.
이게 테라스 아니라 이거 뭐 운동장인데?
그쵸? 그 옥상 마감은 요거 우레탄 방수.
네. 이거 다 뭐 하면 되겠어요?
네. 저요? 전 수영장 만들거나, 네.
야, 이거 너무 큰데요? 테라스가?
여기서 뭐 자전거나 뭐 다른 거 뭐 타.
아니, 캐치볼도 가능하겠는데?
그러게요.
여기서?
네.
여기서 저기 팀장이 가보세요. 캐치볼 해보게. <laughs> 아, 전망, 일단 전망도 보여.
아까
이야, 전망도 당연히 좋고.
십 미터였는데 다용도실까지 하면 십, 한 이, 삼 미터는 되는 거예요.
네. 캐치볼 충분히 하겠습니다.
네.
아.
아, 콩 옆집 마당에 떨어지면 <laughs> 못 받으면 안 되는데.
아니, 막아야죠, 뒤. <laughs> 아, 뒤 막아놔야지.
네. 아, 또 분리가 돼 있는데, 그쵸?
네, 분리됐어요.
분리돼 있는데 뭐 연결하고 싶으시면은, 네, 구름다리 하나 뭐 만들어줘.
구름다리? <laughs> 아이, 근데 건너가서 하면 되죠. <laughs>
네. 아니, 여기 밑에 중정 공간 비 안 맞추고 싶으시면은, 네, 뭐 이어서, 네.
아, 그러면 이으면 되죠. 네. 이거 다 철거하고 이으면 되죠. 네.
저기는 뭐 따로 이제 개인 용도로 나만의 뭐 테라스 쓰시면 될 것 같고.
네. 야, 어때요? 전망.
아, 여기는 뭐 매번 올라오면서.
네.
음.
꼭대기 아니에요. 여기 꼭대기는 아니고.
네. 꼭대기요?
꼭대기는 아니고 거의 올라와. 저기 있잖아, 또 저기.
어, 그쵸. 저희 등산할 때, 아, 다 올라왔나 싶은데 더 올라가잖아요.
<laughs> 저 집이 꼭대기고요.
꼭대기는 저기예요.
<laughs>
아, 음. 저희 소래산인가? 그 낮은 산 올라가는데도 힘들어서 다 온 것 같은데 옆에 들어와 보면 또 길이 더 있더라고요.
네.
근데 여기도 저 요 지역도 이제 집이, 이 집이 끝이겠지 하는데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집들 더 다 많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올라오다 보면 근데 괜찮아요, 또.
네.
네.
전 저 안쪽에 통정 그 숲 마을도 그 한 삼, 사 년 있다 알았어요.
음. 저 안쪽에 <laughs>
<laughs> 네. 근데 아직도 저희가 모르는 마을이 어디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있어요. 있어요. 네.
네.
자, 태양열은 설치, 태양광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저기 다 설치했네요.
좋네요. 네. 네.
태양광을. 네.
징크 마감.
네.
음. 신현리에 있는 전원주택 마을에 음, 그래도 이제 유일한 신축 중에서 이제 남향을 보고 있는, 음, 세대가 오픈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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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남향 보고 있는.
금액은 십오억 육천?
네. 십오억 육천.
네, 정확하게 한번 해서 이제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리고요.
밑에는 일억 싸요.
일억 정도?
네.
네.
십사억 육천.
그래요?
네. 마-, 봤어요, 제가 아까.
그래요?
네네.
음, 네. 장, 뭐, 뭐, 땅 크기도 있고, 음, 네.
향하고 땅 크기랑 좀 차이가 납니다. 네.
먼저 오시는 분이 뭐 저, 더 좋은 거 하는 거예요. 근데 그만큼 좀 금액은 더 있고, 음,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네.
따끈따끈하게 신규로 오픈한 현장 안내를 해드렸고요.
네. 그럼 최초 공개되지 않을까요?
그럴 것 같긴 한데, <laughs> 네.
최초 공개. <laughs> 자부하고 빨리 편집하겠습니다.
편집을 빨리 할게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입구부터 아까 제가, 어, 그 마당부터 전망, 아, 전망하고 조경 맛집이라 그랬는데, 정말 구조도 지금 너무 잘 나왔고요. 다락방도 층고 높게 잘 나왔고, 방 네 개 나오고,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다 이렇게, 어, 기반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리고 전망 보시고 마당도 이렇게 이쁘게 잘 시고, 어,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런 집을 찾으신다면 요 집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여기 현장 저희 홈물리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 홈물리에가 친절하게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